지금까지 이런 컨텐츠는 없었다. 아이는 즐겁게 공부하며 실력이 향상돼서 좋고, 선생님은 아이가 스스로 깨우치는 모습을 보며 참교육을 실천할 수 있어 좋은 패럴랙스 수학. 한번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개념 체크. 집에서 스스로 개념을 깨우쳐요.
삼백이십사는 이렇게 한 묶음에 백모형 세 개, 십모형 두 개, 일모형 네 개만큼이 있는 수예요.
동영상을 보고 스스로 개념 이해하기. 이해한 개념을 피노트에 적기. 개념 문제 스스로 풀기. 두 번째 개념 체크. 학원에 오면 개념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백지 개념 테스트로 체크하죠. 학원에서 백지 개념 테스트 보기. 세 번째 개념 체크. 이해한 개념은 선생님에게 설명해요. 개념 설명하기. 패럴랙스 수학은 개념을 세 번 체크하는 삼시 체크 시스템입니다. 모든 개념 체크가 끝났다면 이제 스스로 깨우치는 학습이 시작돼요. 일 권 유형서를 풀어요. 하이브리드 러닝 시스템 도입. 교재에 푼 것을 태블릿에 답안 입력하면 짠! 틀린 유형을 마스터할 수 있게 다양한 유사 문제와 오답 문제가 제공돼요. 틀린 문제가 생긴다면 걱정 마세요.
칠이 될 거고 사가 나올 거고요.
패럴랙스 수학은 모든 유형서와 오답 문제의 풀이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? 십사는 영보다 크고요. 십이라고 깔면 오가 될 수 있어요.
해답지를 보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풀이 영상을 보고 스스로 이해하는 패럴랙스 수학.
근데 나머지 주변 약수들은 십사보다 작으니까 안 됩니다.
수학을 싫어하는 아이들도 재미있고 쉽게 공부합니다.
자, 가장 긴 변이 십일이라면
생각을 여는 패럴랙스 수학. 지금 함께 시작해볼까요?